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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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악마가 이사왔다에서 새벽이면 악마가 깨어나는 선지 역을 맡은 임윤아.
네, 새벽마다 선지를 보호자 역할하는 아르바이트를 하게 된 노예한 청년 백수 김구 역을 맡은 안보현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먼저 나와서 당황하셨죠? <laughs> 네.
네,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먼저 서게 된 이유는 어, 오늘 저희 영화 악마가 이사왔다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오신다고 해서 어, 특별히 먼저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어, 이 자리에 함께 응원하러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여러분 어떤 분이 오실지 기대되시죠?
소리 한번 질러 주실 수 있나요?
기대되시죠?
아, 예, 열띤 호응 감사합니다. 어, 또 여기 저희 영화 악마가 이사왔다를 포토월 행사 취재해 주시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리를 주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보현 씨, 이렇게 말로만 감사 인사를 전할 게 아니라 직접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드리는 게 어떨까요?
좋습니다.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악마가 이사왔다 이사 기념 수건입니다.
아,
아, 윤아 씨, 그럼 저희가 직접 내려가서 기자님들께 저희 영화를 어, 응원하러 와주신 한두 분께 선물을 드리는 게 어떨까요?
네, 좋습니다. 가볼까요?
가볼까요?
저희의 선물을 잘 받아주세요.
저희 악마가 이사왔다 이사 기념 선물입니다. 네, 기자님, 어, 손이 혹시 되시는 분이 계실까요? 아, 네, 기자님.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네, 여기요. 감사합니다.
네, 한 분 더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어.
네. 어, 네, 뒤쪽으로 한번 뒤쪽으로 가서 혹시
뒤쪽으로도 가볼까요? 네, 뒤쪽으로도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네, 악마가 이사 왔다 이사 기념 수건 혹시 네,
이상기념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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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무더운 날씨 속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취재해 주시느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조심히 돌아오시고요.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서 사회자님도 아주 고마운 한 분을 모셨어요. 언젠가 꼭 한번 직접 소개하고 싶었던 분입니다.
네, 오늘의 바로 주인공 같은 사회자 하지영님을 소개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악마가 이사 왔다. 셀럽이 이사 왔다. 오늘 포토를 진행을 맡은 저는 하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지금 사실 두 분 올라오시니까 약간 시상식 같은 그런 느낌 느껴볼 수가 있는데, 아니, 이 악마가 이사 왔다가 영화 극장으로 이사를 왔잖아요. 그래서 제가 집들이 필수 아이템 휴지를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네. 어, 센스!
아, 네.
너무 감사해요.
악마가 씻어왔다 잘 풀려라 하는 네, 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두 분 오늘 굉장히 기대되지 않으실까요?
와.
어떠신가요?
어, 기대도 되지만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날씨가 무더운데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러 오신 거에 감사드립니다.
네, 어떠세요?
네. 저도 어, 어제 영화를 처음 봤는데 또 이렇게 손님들을 초대해서 보여드릴 생각하니까 너무 더 긴장되고 두근두근 거립니다.
두 분이 나오시니까 정말 올여름 극장가는 이 흥행의 도가니 속으로 들어갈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두 분과 함께 올여름 극장가에 악마가 이사왔다로 인사를 드릴 주역분들을 또 계속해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불러볼까요? 악마가 이사왔다 팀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자, 우리 윤아 씨와 안보현 씨에 이어서 악마가 이사왔다 함께 해주시는 믿고 보는 배우들이시죠. 성동일 씨, 신현수 씨, 그리고 이상근 감독님까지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아! 와, 안녕하십니까. 네. 자, 먼저 다섯 분 밀착을 좀 부탁드릴까요? 최대한 밀착. 왼쪽 조금만 가주시고 최대한 밀착해서 자, 먼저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우리는 악마가 이사왔다 팀입니다. 네, 눈빛 좋고요, 보라트 좋고요, 뭐 네, 손인사 좋고요, 악마 하트 포즈 너무 좋습니다. 네, 어, 우리 기자님들께서 정말 플래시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터지죠. 자, 중앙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는 여름 극장가를 접수한다. 악마가 이사왔다 팀입니다. 아, 이곳 현장 열기 후끈후끈합니다. 오른쪽 바라보시면서 많은 매체분들이 오셨습니다. 이곳은 대한민국 모든 매체가 모여있는 악마가 이사왔다의 포토월 현장입니다. 자, 여름 극장가를 들썩들썩할 다섯 분들의 포토타임인데요. 이분들 안 만나볼 수가 없겠습니다. 먼저 감독님부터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악마가 이사왔다 연출한 이상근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영화 많은 기대해 주시고 어, 여름에 좋은 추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신현수 씨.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악마가 이사왔다에서 미스테리한 인물 영식을 연기한 신현수라고 합니다. 아, 저희 영화 정말 따뜻하고 귀여운 영화니까요. 네, 재밌게 영화 즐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인사 너무 좋습니다. 따뜻하게 즐겨달라고.
안녕하세요. 정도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현대판 어, 전세를 고향 열심히 찍었습니다. 현대판 전세를 고향 짠하면서도 어, 뭉클하면서도 기괴한 영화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올여름 어, 현대판 전세를 고향 악마가 이사 왔다로 많이 여러분들 사랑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와, 역시 대배우의 속, 어, 내 다리도 있으니까 내 다리도 날아가나봐요. 그죠? 아, 기대가 됩니다. 자, 윤아 씨.
네, 어, 악마가 이사왔다에서 선지 역할을 맡은 임윤아입니다.
예쁘다.
진짜 너무 즐겁게 신나게 촬영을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어, 그만큼 또 오늘 저 손님들도 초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자리에 어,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재미있는 어, 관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신 윤아 씨. 자, 비주얼 끝판왕 안보현 씨.
네, 안녕하세요. 악마가 이사 왔다에서 무해한 청년 백수, 어, 선지를 케어하는 길구 역을 맡은 안보현입니다. 네, 저희 영화 정말 열심히 재밌게 촬영을 했고요. 예고편만 보셔도 정말 설렘이 가득합니다. 너무 긴장되고 많은 분들을 초대해서 이렇게 선사하는 자리가 생겼는데 무더운 여름에 자리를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와, 정말 뭐 연기 보장, 웃음 보장, 이분들이 보장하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악마 하트 포즈 함께 취하면서 이 포토월 네, 무대에서는 마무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악마 하트 포즈. 성동일 씨 배우고 있는데 어, 너무 잘하시는데요. 자, 다 함께 악마 하트 포즈 하시고 중앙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악마가 이사왔다. 극장으로 이사가 왔습니다. 아, 올여름 이분들이 극장가를 마무리할 텐데요. 자, 왼쪽도 바라봐 주시겠고요. 오늘 정말 많은 취재진분들께서 일찍부터 기다려주셨으니까 네, 하트, 네, 미소 전달 부탁드리고 뒤에 팬분들도 어마어마하게 오셨습니다. 악마 하트 날려주시고 오른쪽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악마가 이사왔다. 엑시트 제작진의 악마 들린 코미디. 여러분이 기대하는 그 이상 최고의 영화를 보여드릴 것을 자부합니다. 이상근 감독님이 보증수표죠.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면서 이분들은 무대 인사를 통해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른쪽으로 퇴장을 하시겠습니다. 와, 역시 보증수표들이 왔다 가시니까 팔월 십삼일 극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너무나 기대가 되는데요. 자, 이제부터는요, 여러분 본 주연분들을 만나보셨는데요. 드디어 오늘 이 악마가 이사왔다를 한달음에 보고 싶어서 달려오신